중앙선거관리위원회 재보궐선거 특별생방송 730 투표하러 온 TV 브레이크 뉴스입니다. 저는 투표율과 다양한 선거 정보를 신속하고 정확하게 전달해드리는 선거캐스터 우예아입니다. 이번 730 재보궐선거에서는 지역구 국회의원 15명, 기초의회 의원 1명, 총 16명을 선출하게 됩니다. 역대 재보궐선거 최다 선거구에서 치러져 미니 총선이라 불릴 만큼 관심이 높은데요. 지난 25, 26일 이틀간 치러진 사전투표에서는 7.98%의 높은 투표율을 보여 역대 재보궐선거 최고 사전투표율을 기록했습니다. 이 가운데 전남 순천시 곡성군이 13.23%로 가장 높은 사전투표율을 기록했고요. 반면에 부산 해운대구 기장갑이 3.89%로 가장 낮은 사전투표율을 보였는데요. 오늘 선거 당일에는 어느 지역이 가장 높은 투표율을 기록할지 기대가 됩니다. 그럼 오전 11시 기준 투표율부터 살펴보도록 할까요? 오전 11시 기준 10.1% 나타내고 있습니다. 지역별로 한번 알아볼까요? 먼저 서울 동작 을입니다. 14.2% 나타내고 있고요. 다음은 경기 지역입니다. 경기 수원을 8.2, 경기 수원 4, 8.7, 경기 수원병 9.3, 경기 수원정 8.3, 경기 평택을 10.0, 경기 김포시 10.8 나타내고 있습니다. 다음은 충청 지역입니다. 대전 대덕 10.4, 충북 충주 11.6, 충남 서산 태안 6.9 나타내고 있습니다. 다음은 남부지방입니다. 광주 광산을 6.1, 부산 해운대 기장갑 7.4, 울산 남구을 8.2, 전남 순천 곡성 16.2, 전남 나주 화순 12.4, 전남 담양, 함평, 영광, 장성 10.7 나타내고 있습니다. 임기 만료에 의한 선거인 지난 6.4 지방선거와는 달리 이번 730 재보궐선거일은 공휴일이 아니어서 소중한 권리인 투표권을 꼭 행사하고 싶지만 직장 업무가 바빠 투표에 참여할 시간이 없거나 상사의 눈치가 보인다는 분들도 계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런데 근로자의 투표 시간이 법적으로 보장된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신가요?
근로자가 사전투표 기간인 7월 25일과 26일, 선거 당일인 7월 30일에 모두 근무를 하는 경우 투표를 하기 위해 필요한 일정 시간을 고용주에게 청구하는 것이 법적으로 보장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전투표가 있었던 지난 25일과 26일 모두 근무를 했던 유권자라면 오늘 근무 시간 중에도 투표가 가능한데요. 이렇게 근로자의 투표 시간이 법으로 보장돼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실행하지 않는 고용주는 1,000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받게 된다고 합니다. 또 고용주는 근로자가 투표하기 위해 필요한 시간을 청구할 수 있다는 사실을 선거일 7일 전인 지난 7월 23일부터 선거일 3일 전이었던 7월 27일까지 인터넷 홈페이지나 사보 또는 사내 게시판 등을 통해 알려야 합니다. 오늘 7월 30일 재보궐선거일에는 투표 시간이 오전 6시부터 오후 8시까지로 지난 6.4 지방선거 때보다 2시간이 더 길긴 하지만 공휴일이 아니어서 투표 시간을 내기 어려운 근로자분들이 참 많으실 텐데요. 이렇게 투표 시간이 법으로 보장돼 있으니까요. 이제 눈치 보지 마시고 당당하게 투표하실 수 있겠죠. 또 투표소 가실 땐 신분증 챙기시는 것 잊지 마시고요. 사전투표 기간에는 재보궐선거가 실시되는 지역 어디에서나 투표가 가능했지만요. 오늘 7월 30일 선거일 당일에는 주소지에 지정된 투표소에서만 투표가 가능하다는 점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투표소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웹 또는 모바일 사이트, 선거정보 모바일 앱과 주요 포털 사이트에서도 쉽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럼 저는 2시간 뒤인 오후 1시 25분에 따끈따끈한 투표율과 함께 더 알찬 선거 정보로 여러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재보궐선거 특별생방송 730 투표하러 온 TV 브레이크뉴스였습니다.